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이 계곡 앞이 되겠습니다. 사시사철 흘러내리는 자연계곡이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이 바로 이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뒤편 보시면 숲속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있고요. 자, 어떤 매물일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그러면 제가 먼저 스튜디오 브리핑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현장으로 여러분들 모시고 힐링도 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숲속 계곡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전라남도 구례군이 되겠습니다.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천연 청정 계곡을 접하고 있는 전원주택, 녹차밭, 그리고 자그마한 펜션까지 포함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맑고 깨끗한 숲속에 거주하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그리고 여름이면 성수기철이죠. 어, 이 계곡에 자그마한 평상들 놓으시고 쏠쏠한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자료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계곡, 이 계곡이 계속해서 흘러내려갑니다. 오늘 매물 접하고 있는데요. 자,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계곡이요. 어, 여기 숲속에서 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숲속을 타고 내려가는데요. 진입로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경들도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물 상공에서 본 경계로 전체를 한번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전체 경계는 이래요. 쭉 내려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계곡을 끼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뒤편에 있는 곳은 녹차밭입니다. 녹차밭, 이 넓은 녹차밭, 녹차 키우시면서 또, 어, 차도 만들어 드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가 본체입니다. 본체, 주거를 하고 있는 본체가 되겠고요. 이쪽이 황토방으로 된 펜션동입니다. 두 동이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샤워장, 야외 샤워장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이쪽이 방갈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말 그대로 평상들이 쫙 모여 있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가 가장 핵심이 되겠죠. 자, 이쪽에 또 다리가 하나 있는데요. 아주 이뻐요. 네. 자, 그러면 계곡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계곡이 일단 이쪽에서 하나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또 계곡이 하나 이쪽으로 내려오고요. 여기서 만나는 지점이 또 있습니다. 또 이 계곡이 내려오다가 여기서 또 내려오는 계곡과 또 만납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계곡이 동시에 만나는 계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쭉 크게 내려가는데요. 자, 우리 진입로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쪽 내려오는 도로가 있는데 이쪽은 옛날 도로인데요. 지금은 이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주차장으로 쓰면 돼요. 요게 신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 이쪽이 주차장 공간, 주차 공간 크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도 뭐 주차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멋진 매물에 다음 컷으로 매물 현황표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매물번호 사백이십육 번이고요. 전남 구례고요. 천팔백칠십칠 평입니다. 대지가 삼백삼 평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칠 점 육 평의 건평이 있고요. 대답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와 목구조로 되어 있는데 경량 철골은 본체, 목구조는 펜션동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만 어, 매수 후에 뭐 리모델링을 하시려면 조금 리모델링 하셔도 좋고요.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자, 심야 전기는 본체, 판넬은 네, 목구조 어, 펜션동이 되겠습니다. 방향은 남서향으로 쭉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주변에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전축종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수와 산물로 사용을 하고요. 특장점 보겠습니다. 어, 맑고 깨끗한 숲속 새소리와 함께 사계절 마르지 않는 자연계곡을 접한 곳이 되겠습니다. 넓은 녹차밭과 텃밭으로 어, 아주 소소한 행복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거동 외에 펜션동이 두 동 있고요. 여름 성수기 때는 이 평상 임대만으로도 어, 한 해를 나실 수 있는 충분한 수익이 나옵니다. 힐링하시면서 그리고 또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해 주시고요. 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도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 또 해주십시오. 이처럼 이쁜 매물 제가 이쁘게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항공 영상 너무 이쁜데요. 어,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현장 브리핑으로 또 끝까지 보시면서 힐링하시면서 체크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는 도로들 아래쪽으로 쭉 연결이 되고요. 자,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창고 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계곡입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브리핑 해드렸던 바로 그쪽이 되겠는데요. 계곡이 쭉 내려옵니다. 저기 안쪽부터 해서요, 어, 아래쪽으로 쭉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아래로 흘러갑니다. 이 자연 계곡을 오늘 접하고 있는 매물인데요. 이 자연 계곡을 이용을 해서 어, 평상도 대여하시고, 네, 그렇게 하시는 곳이에요. 어, 멋집니다, 정말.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간이 이동형 평상이라고 지칭을 하는 건데요. 여기 틀은 잡혀 있고 위쪽에다가 어, 플라스틱 판만 깔면, 네, 평상으로 <laughs> 이용을 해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계곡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쭉 흘러가요, 정말. 물의 양이요, 겨울에도 이 정도 흘러내린다고 합니다. 사시사철이 뭐 계속 이 정도라고 하니까요. 자, 이 계곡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안내해드리고 쭉 올라가면서 안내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조금 늦게 와서 그런데 꽃이 한참 필 때 왔더라면 더 이쁠 뻔 했어요. 네. 자, 여기 주차장으로 이용을 합니다. 텃밭도 있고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아래쪽 보시면 여기 아래쪽 텃밭 있어요. 여기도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있고요. 다양한 나무도 많습니다. 자, 계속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숲속이에요, 숲속 정말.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 펜션동 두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야외 화장실이 있어요. 샤워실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계곡에 오신 분들 샤워하시고 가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문이 열려 있나요? 한번 볼까요? 네, 열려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방갈로라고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도 어, 한 가족 정도, 정도는 충분히 숙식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숙식이라기보다 뭐 하룻밤 오셔서 즐겁게 지내고 가실 수 있겠고요. 자, 이쪽은 식당으로 뭐 운영을 하셔도 좋은데 여기 식당을 운영하는 게 보다는 어, 여기는 지금 현재는 어, 손님들 오시면 각자들 조리해서 드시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을 합니다. 어, 요리해서 내보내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죠. 자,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한번 지나가 볼게요. 여기 매도인께서 직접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보세요. 물의 양이요, 아주 끝내줍니다. 양쪽으로 지금 그 만나는 지점이다 보니까 물의 양이 더 많네요. 자, 아래쪽 한번 더 볼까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돼요. 여기 옛날에 있던 도로입니다. 옛날에 있던 도로. 지금은 저희만 이용을 하기 때문에 주차장으로도 이용을 합니다. 자, 숲속을 한 번 더 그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좋아요. 피톤치드가요, 그냥 막 제 몸에 달려듭니다. <laughs> 자, 오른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고정형 평상들이 많습니다. 대여료들도 각각 어, 뭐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대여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진정한 계곡을 만납니다. <laughs> 와, 멋지죠? 벌레들이 좀 많은데 혹시 어, 모니터에 여러분 벌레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산속이니까 모기나 이런 건 아닙니다. <laughs> 아, 예. 물이끼도 있고요. 자, 여기가 아래편입니다. 여기 평상들 보이시죠? 네. 이 계곡을 끼고, 계곡을 끼고 건너편, 어, 저쪽 건너편이 오늘 우리 매물이에요. 예, 하천부지와 접해 있는데 여기 사실 오른쪽은 우리 매물은 아닙니다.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벌레가 너무 많아서 어, 모니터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 멋집니다.
여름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다고 합니다. 어, 저기 뒤편에 있는 저곳에서 물이 내려오고요. 이쪽에도 내려오고 해서 두 군데가 만나는 곳이 바로 오늘 우리 매물 쪽이 되겠습니다. 어, 가볼게요. 자, 여기 오늘 매물은요, 지하수와 산에서 내려오는 산물로 두 가지를 모두 이용을 합니다. 자, 여기 또 고정형 평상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가는 곳마다 이렇게 계곡을 접하고 평상이 설치되어 있어서 음, 힐링하고 하기에도 좋고요. 거주하시면서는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죠. 자, 여기 또 한 곳이 또 있어요. 여기서 만나는 곳인데요. 자, 왼쪽이 있죠. 여기는 저기 산 쪽에서 내려오긴 하는데 여긴 비가 와야지 좀 내려오는 곳이고요. 자, 지금 여기 오른쪽 있죠. 여기 내려오는 이 물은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정말 산에서 샘솟는 물입니다. 나무들이 정말 내뿜는 그 물들이 내려오는 곳이에요. 어, 아래쪽에 두 군데와 만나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우, 이 벌레들 어떡하죠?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양해 바랍니다. 자, 요렇게 평상 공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위로 일단 올라갈 텐데요. 자, 여기 일단 먼저 펜션동 두 개 있습니다. 자, 오른쪽 계곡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왼쪽은 텃밭도 있습니다. 고추밭도 있고요. 거기에다가는 이제 주종목인 녹차밭이 쭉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갈까요? 여기 뒤편까지 해서 녹차밭도 있고요. 저희가 다 관리를 합니다. 아래쪽 있죠? 어, 여기 매실도 있네요. 아, 녹차밭 쪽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수확하시기엔 딱 햇살도 잘 들고요. 너무 좋습니다. 와우, 여기 산세 보세요. 멋지네요. 텃밭 쪽으로.
네, 녹차밭입니다. 네, 뒤편에 침엽수도 있고 그러네요. 아, 여기 그냥 와 있는 것만으로 힐링이 됩니다. 정말. 녹차 재배하시고 그냥 여기 좋은 데서 힐링하시면서 여름이면 계곡을 이용해서 수확, 아, 수익이죠. 죄송합니다. 돈을 수확한다 할 뻔했네요. 수익도 가져가시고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서 정말 편안하게 거주하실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진짜. 참고로 여기는 요리를 해드리진 않습니다. 직접 어, 조리할 것들 다 가지고 오셔서 직접 조리하셔야 돼요. 개수대도 있고요. 저기 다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객실동이 되겠습니다. 어, 객실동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자, 쭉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객실동이 되겠습니다. 펜션동 두 동이 있는데요. 그 중에 어, 왼쪽 편입니다. 똑같은데요. 양쪽이. 어, 바깥쪽은 목재로 되어 있지만 안쪽은 황토 벽돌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판넬로 되어 있어요. 네. 어, 모든 거 다 되어 있습니다. 그냥 오셔서 어, 단체로 오셔서 그냥 즐기시다가 여름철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욕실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시고요. 자, 양쪽 두 개 다 똑같으니까요. 여기 하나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신발 좀 신을게요, 여러분. 네. 자, 어, 문 닫고 가야죠. 자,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아래쪽 올라오는 도로고 이렇게 또 돼 있어요. 여기 평상 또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네, 여기서도 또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펜션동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물탱크가 있어요. 여기 물탱크는요, 펜션동과 우측에 어, 여러분들 그 평상 있는 쪽으로 물 공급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수도 있고요. 자, 여기가 바로 오늘 우리 본체가 되겠습니다. 내부는 제가 어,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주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뒤편으로는 아까 녹차밭 제가 보여드렸죠? 그쪽으로 해서 쭉 뒤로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편으로 오시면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있죠? 자, 잠시 올라가기로 하고요. 어, 여기 뒤편에 저온 창고 있어요. 저온 창고. 저기는 어, 농업용 전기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세 곳 중에 하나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올라오니까 또 여기 나름대로 또 전망이 있고 좋네요. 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요, 음, 지금 그 우측에, 아, 좌측이죠. 경계는 여기 옆에 바로 옆에 도로가 있어요. 여기 도로를 따라서 쭉 우리 매물 옆으로 올라갑니다. 네, 경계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방, 아, 방 일을 하나 볼게요. 여기도 대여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네. 말 그대로 오셔서, 계곡에서 오셔서 여기 주무시면요, 평상도 가격에 포함해서 그냥 드린대요. <laughs> 어, 화장실 저기 있고요. 이 방을 잡으시는 게 좋겠죠? 하룻밤 주무시고 가시면서 평상까지 포함해서 드립니다. 평상은 그냥 거의 당일이지만 요 방을 대여하시면 평상까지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 조금 더 돌아가 볼게요. 시원한 바람까지 부네요, 오늘은. 자, 여기 이제 본체 앞쪽에는 어, 데크가 아주 잘 돼 있는데요. 데크 쪽에는 위에다가 이제 눈비 맞지 않도록 또 덮어 놓으셨고요. 자, 조금씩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쭉 가보면, 네, 여기 저온 창고 있었죠? 자, 그리고 우리 댕댕이 있는 곳. <laughs> 네, 아주 기분 좋아합니다. 네, 순한데요. 아주 사람 만나니까 좋아 죽네요, 그냥. 네, 댕댕이 안녕. 오. <laughs> 자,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본체 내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앞쪽에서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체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신발장하고 다 있네요. 자, 어, 문을 좀 닫아야 되겠네요. 어, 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오늘 매물의 본체가 되겠습니다. 어, 꽤 넓네요. 거실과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신발장과 네, 장식장들도 있고. 자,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는 곳이 거실 쪽에서 바깥쪽 창이 보이는 곳이고요. 그 다음 이쪽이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고 계신 방입니다. 자, 그리고 주, 어, 욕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해서 뒤편 어, 다용도실 창고 있죠. 창고 쪽 가는 곳이고요. 여기는 주방. 그리고 방이 지금 여기 그 냉장고 옆에 또 있어요. 방이 총 세 개입니다. 세 개. 자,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부터 볼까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어, 멋지게 돼 있어요. 여튼 깔끔하게, 예, 관리 상태는 잘 좋고요. 자, 그리고 어, 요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요렇게 보시면 어, 넓죠? 상당히 넓어요. 예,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뭐 없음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바닥은요, 장판 아닙니다. 네. 그리고요, 어, 자, 관리 상태 좋아요. 짐 보지 마시고요. 오늘 매물은요, 어차피 계곡입니다. 계곡 보시고 여기 내부는 약간의 리모델링 하셔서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도 깔끔하게 돼 있어요. 예. 자, 예. 어, 여기 방에도 욕실이 있어요. <laughs> 특이하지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창은 양쪽으로 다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가 주방이 되겠는데요. 어, 주방, 어, 주방 가구는 깔끔합니다. 아래 위로. 예, 관리 상태도 괜찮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창고입니다. 이건 바깥쪽에서도 어, 보실 수가 있는 공간이긴 한데 이렇게 넓게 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에 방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쪽 방 한번 또 보시죠. 자, 이쪽 방도 어, 면적 넉넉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네요. 저기 안쪽에 욕실이 또 있죠? 욕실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 또 방이 또 있습니다. 이쪽은 또 앞쪽으로 이렇게 또 전망도 나오고요. 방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욕실이 하나 또 있어요. 욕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laughs> 네, 처음에 이쪽도 이제 대여를 하실 생각으로 조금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조금 넉넉하게 된 거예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어, 전라남도 구례입니다. 구례의 자연계곡, 천연계곡을 끼고 있는 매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계곡을 어, 접하고 있는 매물 정말 유심히 보셔야 돼요. 계곡 접하고 있는 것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계곡을 저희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녹차밭도 있고요. 넓은 텃밭도 있고, 거주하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어, 수익도 가져가시고 그냥 사시면서 어, 전혀 손해보실 게 전혀 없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편하게 어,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어, 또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해주세요. 네, <laughs> 요런 거 많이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어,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